오늘도 우리는 이 땅에서 양식을 얻기 위해서 땀을 흘리며 살아갑니다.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물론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왕이면 좋은 것을 먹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죠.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 아무리 건강한 음식, 또 웰빙 푸드 그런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먹고 소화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뭐가 되든가요? 배설물이 됩니다. 밖에 버려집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그것을 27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썩을 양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27절 보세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썩을 양식이라는 이 말은 썩은 양식이라는 말이 아니잖아요. 썩고 부패한 음식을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세상에서 얻는 것들은, 세상이 주는 양식은 결국은 배설물이 되고 썩어 없어질 것인데, 마치 그것만이 다인 것처럼 그 썩을 양식만 바라보고 그것을 위해서 인생을 허비해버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라라고 하시는 거예요. 도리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우리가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 앞에 영원한 생명을 얻는 참된 양식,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 먹고 소화되고 배설되고 썩어 없어져 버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나에게 생명을 주고 기쁨을 주고 힘을 주는 참된 영생의 양식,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양식을 바라보고 그것을 먹기를 애쓰고 그것을 추구하라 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지요. 여러분, 32, 33절에 보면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무엇이 참떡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떡입니까? 사람들이 말합니다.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그런 떡이 있다면 우리에게 항상 좀 주십시오.
요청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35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나는 생명의 떡이다. 여러분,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이 말씀 성경원에 보면 ὁ ἄρτος τῆς ζωῆς라고 되어 있어요. ἄρτος는 떡, 빵 그런 말이고요. 앞에 붙어있는 ὁ는 정관사입니다. 내가 바로 하늘에서 아버지께서 주셔서 세상에 생명을 주시는 바로 그 생명의 떡이다, 그 말씀이에요. The bread of life. 내가 바로 그 떡이다. 생명의 떡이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동안 광야에서 뭘 먹었습니까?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었어요. 광야에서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데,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기적처럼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주시는 거예요. 그 만나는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과 보호의 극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여러분, 만나, 신령한 것이죠. 그러나 그 만나를 먹은 사람들이 어떻게 됐나요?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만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생명의 떡이 아니라 그 참된 생명의 떡을 상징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주시던 만나, 그 만나가 상징하고 있는 진짜는 무엇인가라고 할 때 진짜 생명의 떡이 뭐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나는 바로 그 생명의 떡이다 말씀을 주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예수를 믿어야 살고 예수께로 가야 우리가 이 생명의 떡을 먹고 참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고, 예수께로 가지 않고 이 생명의 떡을 먹지 않으면 썩을 양식만 먹다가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죠? 결국은 썩을 인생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러분 오늘 세상 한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진짜 먹어야 할 생명의 떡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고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썩어 없어져 버릴 세상의 떡에 대해서 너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것에 몰두를 하고 있어요. 지난주엔가요? 기독공보에, 우리 교단의 기관지죠. 기독공보에 대전 동안교회, 여기서 뭐 1시간이면 갈 수 있는 곳인데 박석신 장로님 기사가 이 기독공보에 실렸어요. 이분은 젊은 시절에 체구가 엄청나게 커서 거의 140kg에 육박하는 거구였다고 그래요. 그리고 젊었을 때 어둠의 세계, 어딜까요? 주먹세계죠. 주먹세계. 이 주먹세계에 몸을 담고 있었어요. 근데 한 번은 조폭 간의 싸움에 휘말려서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었는데 이제 자칫 잘못하면 감옥에 가야 될 판이었는데 알고 지내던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던데, 너 깜빵 갈래? 신학교 갈래? 단도직입적으로 그리고 반강압적으로 이 조직세계에 몸담고 있던, 주먹세계에 몸담고 있던 박석신 이 사람을 반강압적으로 신학교에 입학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달 또 조폭 이런 사람이 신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전도사 생활을 하게 됐는데 이게 목회 현장과 맞겠습니까? 몸에 밴 게 이게 목회 현장과 맞겠냐고요. 그래서 결국 이분이 도저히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싶어서 그냥 목회기를 포기하고 신학교도 포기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 출석까지도 중단을 해버렸어요. 그런데 그래도 적어도 내가 다시 건달로 돌아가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이분이 그때부터 닥치는 대로 일을 하기 시작했네요. 막노동부터 시작해서 바닥 껌떼기, 우유 배달, 신문 배달, 주유소 알바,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밑바닥 일들을 하면서 그렇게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좋은 아내를 만나서 그 아내의 권유로 다시 교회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하니까 아는 사람이 그에게 당신이 이 사업을 한번 해봐라 라고 사업 소개를 해줬는데 그 사업이 아주 잘 됐어요. 사업이 잘 되니까 같은 분야에 있는 대기업에서 그 사업체를 합병을 하면서 이분을 그 대기업의 부장으로 이렇게 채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풍파 많던 그의 삶에 이제 비로소 안정과 행복 그리고 안락한 생활이 이제 막 시작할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인생은 전혀 예기치 않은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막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 이제 막 행복한 삶을 꿈꾸고 있던 2011년에 몸이 좀 이상해서 병원에 갔더니 청천벽력 같은 직장암 말기 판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잔여 수명 4개월이라고 하는 그런 시한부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이 박석신 씨, 그는 신학교 다닐 때 한 번 읽고 덮어버렸던 성경을 다시 꺼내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제가 좀 살만합니다. 저를 살려주십시오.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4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그는 죽지 않았습니다. 살았습니다. 그런데 2013년에 이 직장암이 대장으로 전이가 되었어요. 대장을 다 절제를 하고 항문까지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인공항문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암은 위로도 전이가 되어서 이번에는 위를 절제해내고 골반으로 뼈로 전이가 돼가지고 엉덩이 뼈도 많은 부분을 잘라냈어요. 지금까지 5개의 암 진단을 받고 300회 이상의 항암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치면서도 박석신 씨, 이분은 이를 악물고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매일 하루에 18,000보를 걸으면서 재활 훈련을 했어요. 이분이 여러분 보통 사람 같으면 웬만했으면 그냥 오래전에 이렇게 세상을 떠났을 텐데 말씀 붙잡고 이렇게 치열하게 사는 것을 보고 그를 치료하던 주치의가 감동을 받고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심각한 건강 상태도 불구하고 그는 병원에 가지 않는 날이면 택배 회사에서 야간 상하차 작업, 여러분 차에 물건을 싣고 물건을 내리고 야간 상하차 작업을 하고 낮에는 이삿짐 센터에서 짐을 나릅니다. 그리고 포기해버렸던 신학 공부를 암 때문에 다시 시작해요.
지금 여기 대전신학교 4학년. 최근에는 병원에서 호스피스 활동도 시작을 했습니다. 그보다 오래 병원을 다닌 사람이 별로 없고 이 사람보다 더 큰 고통을 겪은 사람도 별로 없어서 이 박석신 장로님이 가가지고 자기 이야기해 주면서 기도해 주면 사람들이 다 은혜를 받아. 위로와 용기와 힘을 얻어요. 박석신 장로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하루 살 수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히 감사합니다. 언제 데려가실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삶을 마지막까지 성실하게 살아내고 아픈 사람들, 병자들을 위로하면서 나로 인해서 한 사람이라도 복음을 듣고 예수를 알게 되고 구원받는다면 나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하루를 나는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갈 뿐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박석신 장로님이 좋은 약을 먹고 좋은 치료제를 먹고 살아난 것입니까? 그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떡으로 믿고 고백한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오직 예수 안에만 생명이 있다는 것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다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여러분 잠시 잠깐의 기쁨은 줄 수 있을지 모르죠. 힘을 줄 수 있을지는 모르죠. 잠시 잠깐이에요. 다 어떻게 된다고요? 배설물처럼 버려지고 썩어 없어지는 것. 그러나 오직 예수만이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유일하신 분이기에 그분이 ὁ ἄρτος τῆς ζωῆς, the bread of life, 유일한 생명의 떡. 생명이 어디에 있어요? 예수 안에 있어요. 세상에 허무한 것들 찾지 마세요. 거기는 생명이 없어요. 예수 안에 생명이 있다. 예수 안에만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안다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간절한 마음, 절박한 마음으로 예수를 붙잡겠습니까? 그래야 마땅하지 않아요? 네, 그것을 긴가민가하니까 신경을 잘 안 쓰는 거예요. 그리고는 뭘 자꾸 붙잡으려 하면 세상의 썩을 양식에 자꾸 이렇게 관심을 두게 되는 것이다.
두 번째로 예수가 생명의 떡이다라고 하는 고백은요, 어떤 것이냐면은, 여러분 우리말로 좀 바꿔서 더 쉽게 설명하면 예수가 나의 밥이라는 뜻이에요. 나의 밥, 밥. 우리는 이 밥이란 말을 사용할 때 내가 네 밥이냐? 이렇게 사용을 하긴 해도 나는 당신의 밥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너의 밥이다 말씀을 하셔요. 왜요? 여러분, 밥을 보세요. 밥은 나에게 모든 것을 내어줍니다. 자기 전체를 내어줍니다. 자기를 완전히 희생해서 나를 살리는 게 밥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내가 네 밥이냐? 그게 아니라 나는 너의 밥이야. 나를 먹고 너가 생명을 얻어라. 여러분, 이게 무슨 사건이에요? 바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먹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라. 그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살을 찢으시고 보혈을 흘리시면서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내어주신 것이죠. 생명의 떡, 나의 밥인 예수님을 우리가 먹어야 돼요? 먹지 않아야 돼요? 당연히 먹어야죠. 여러분, 세 번째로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 여러분 예수를 먹는다라고 하는, 떡을 먹는다라고 하는, 밥을 먹는다라고 하는 그 밥이 내 속에 들어와서 어떻게 됩니까? 소화가 되고 나와 완전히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수, 생명의 떡인 예수를 내가 먹고 마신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온전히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그것을 예수님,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있다. 사랑으로 온전히 하나가 되어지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나는 나, 예수님은 예수님, 언제나 평행선을 긋고 별개로 있으면 그러면 그 사람은 예수를 먹는 게 아니에요. 예수는 예수, 나는 나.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예수, 생명의 떡이신 예수를 먹고 마심으로 내 안에 들어와서 나와 완전히 하나가 되어지는 사랑의 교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그 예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힘 때문에 살고 예수님의 손 꼭 붙잡고 함께 삶에 동행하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찬송하면서 함께 걸어가는 그것, 그게 여러분 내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그리고 나와 하나가 되신 것의 특징인 거죠. 네 번째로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다. 여러분 중에 식사를 혹시 일주일에 한 끼만 하는 분 계세요? 평생 그런 분 안 계시잖아요. 매일 식사를 챙겨서 끼니 때마다 식사를 우리가 챙겨 먹습니다. 우리가 먹지 않으면 죽는 것처럼 여러분 매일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어야 내 영혼이 어떻게 되겠어요? 건강해지고 내 영혼이 은혜가 넘치고 내 영혼이 파워가 넘치고 하늘 소망이 넘치고 그런 것이지, 세상에 있는 좋은 것들은 막 챙겨 먹지만 정작 생명의 떡이신 예수를 먹는 일에는 소홀하고 예수 먹는 건 뭐 일주일에 한번 가서 예배 드리면 되는 것이지, 이러면 영적으로 한없이 여러분 그런 사람의 영적인 모습은 피골이 상접한 거의 빈사 상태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슨 이 땅에서 파워풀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가 있, 아무 영적인 에너지가 없는데 피골이 상접한데 자기 몸도 가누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살 수가 있겠냐고요. 영어에는 turtle Christian이라는 말이 있다고 그래요. Turtle이 뭐냐면 거북이에요. 그 거북이 크리스찬. 여러분 거북이 크리스찬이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안 좋은 말인 것 같아요? <laughs> 잘 모르시죠 아직? 거북이 크리스찬. 새는 여러분 약 9일 정도 먹지 않고도 살 수가 있고 개는 20일간 먹지 않고도 살 수가 있는데 거북이는 무려 500일을 먹지 않고도 살 수가 있다 그러네요. 믿기지 않는데 500일을 먹지 않고도 살 수가 있는 게 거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거북이 크리스찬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생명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먹지 않고 살아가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서 전혀 그런 거에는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을 뭐라 그러냐면 거북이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끼만 먹지 않아도 배고파서 빨리 밥 먹자 이렇게 하는데 일주일 내내 아무 하나님의 말씀 관심도 없고 듣지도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어요. 배고프지도 않아요. 고통스럽지도 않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영혼이 병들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병든 사람은 먹지 않아도 배고픈 줄을 몰라요. 건강한 사람은 안 먹으면 배고파요. 혹시 내가 예수를 생명의 떡이라고 오늘 성경 말씀에 아멘이라고 응답은 했지만 혹시 내가 거북이 크리스찬은 아닌가요? 생명의 떡인 예수를 전혀 먹지 않고 예수님과 아무 관계없이 살다가 일주일에 한 번 예배만 드리고 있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 무슨 힘으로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완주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에 고기를 주시고 피를 주셨죠. 고기를 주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려고 하면 뭐가 필요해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양의 고기를 구워 먹으라고 하신 거예요. 그 힘으로 광야를 넘어서서 가나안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그래서 어린 양의 고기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살을 주신 거예요. 천국까지 생명의 떡인 나를 먹고 나를 마시고 천국에 들어가는 백성이 되어라라고 살과 피를 주셨는데, 여러분, 세상의 썩을 양식만 우리가 먹고 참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를 먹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불행하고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중부의 성도님들 모두가 예수로 살고 예수를 먹고 예수께서 주시는 하늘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며 그리고 힘을 얻어서 어디까지? 천국까지, 하나님 나라까지 다 들어가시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